아무래도 애플 아이패드 계정이 해킹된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가 켜지지 않아서 이런 일이 처음이라 제가 어제 이거를 놓고 갔는데 어, 그 이후로 켜지지가 않네요. 이 근처에 중국인들이 많아요. 어제도 어, 중국어를 하는 손님이 두 명 왔습니다. 저는 중국어를 할 줄 몰라요. 어, 요즘 해킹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 저는 케이티는 쓰는데 에스케이하고 롯데카드는 쓰고 있지 않습니다. 어, 해킹에 대해서, 대한 기사가 이렇게 많은데 어, 정작 큰 그 검찰청 개혁에 관한 어, 기사는 되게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저런 사람들은, 저 해킹과 관련된 중국 사람들은 제가 다 알고 있는 세콤 이런 거는 금방 어, 그 뭐지? 전파장으로 풀더라고요. 다시 말하지만 어, 저희 카페에 어, 중국 사람들이 가끔 식사를 그 커피를 마시며 마시러 와요. 어, 한국말이 언어라고 어, 메뉴까지 한국어로 번역해서 보는 거니까 당연히 중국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죠. 전에는 배우인가? 아무튼 아이돌 닮은 사람, 중국 사람이 오더니 이번에도 어, 씨엘 닮은 중국 사람이 왔었어요. 두 명이 와서 중국어로만 얘기하다 가더라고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만약에 내가 알고 있는 그 연예인하고 얼굴이 똑같지만 어, 마, 만약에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면 굳이 내 가게에 와서 중국어를 할 필요가 없죠. 세콤이 어, 업계에서 일 위라고 했, 하는데도 어, 자기장이나 파장 뭐 이런 걸로 어, 는 그 보안이 이렇게 조그만 건물에서는 보안이 어, 제대로 안 되는 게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어, 잡도둑은 잡으니까 어, 잡도둑은 막으니까 어, 다는 게 낫긴 하겠죠. 어쨌든 어제 그래서 어, 이 아이패드에 있는 아이디가 혹시 해킹당했나 싶어서 어, 로그아웃, 강제 로그아웃, 그 핸드폰이랑 맥프로, 어, 맥, 맥프로, 아니, 맥타워에서 강제 로그아웃 시켰어요. 어, 이번 연도에 여기 스포츠센터, 예, 원정액으로 끊어서 가끔 다니고 있는데요. 예, 근데 여기 다닐 때마다 어, 입회 카드를 작성하게 해요. 예. 한 달에 한 번씩 끊다 보니까 어, 어, 나에 대한 정보를 입회 카드를 작성하게 하더라고요. 예, 종이로요. 한 달에 십칠만 원하고 일별로 끊을 수 있는 곳입니다. 항상 여기 안 좋은 사람들, 어, 가끔 몸이 안 좋은 사람들 가끔 보이면 어, 여기 청소하는 사람 참 어, 고생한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사람이 드물길래 어, 이번 달까지만 하고 나는 이사 간다. 어, 그랬더니 어, 이사 가서는 안 하냐. 그래서 저는 어, 이사 가서 그 근처 스포츠 센터 다니겠죠 라고 얘기를 했네요. 어, 여기가 수영장에 있어서 저는 어, 나름대로 생각보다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 시설이 어, 좀 옛날 스타일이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많진 않, 않더라고요. 어, 주차장이 있긴 한데 저는 집 근처라서 어, 그냥 걸어 다녔었습니다. 매달 정기적으로 결제를 하는 게 아니라 어, 결제를 하면 그날부터 한 달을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 <laughs> 매번 어, 입회 카드를 작성하게 해요. 그게 어, 이 스포츠센터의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켜지지 않는 아이, 아이패드를 하루 종일 신경이 하면서 이걸로 충전했다가 저걸로 충전했다가 하며 켜보려고 했는데 안 되니까 수리를 맡겨야 되겠죠. 보니까 아이패드 화면이 안 켜지는 고장이 어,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나 봐요. 음, 수리, 수리 목록에 어, 그게 뜨더라고요. 나는 스마트 기기나 이런 어, 최신 어, 레벨업이 굉장히 잦은 기기들은 어, 팔기 위해서 수명을 단축시켜 놓는다고 알고 있어요. 어, 지금의 기술로 전구나 이런 거는 어, 평생 쓸 수 있는 기술, 기술이 된다 그래요. 그러나 어, 평생 쓸 수 있는 기술의 어, 기술급의 어, 전구를 만드는 전구회사는 없대요. 그런데 연구비를 그렇게 많이 쏟아붓는 어, 최신식 이런 아이폰이나 어, 핸드폰은 오죽할까. 음, 그래서 어, 이 그 고장이 어, 물론 해킹이 됐, 될, 됐을 우려가 있어서 저는 강제 로그아웃을, 아이패드에 있는 아이디를 강제 로그아웃을 시키긴 했지만 한편으로는 아, 이게 아이패드를 사라는 얘긴가? <laughs> 라는 어, 벌써 시간이 어, 그렇게 많이 흘렀나? 이거 아이패드 산지 그렇게 오래됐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